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전통 방식, 이게 아마 김치 맛의 생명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묵은지를 담으면서 다른 그 공장하고 차별화되는 부분들이 첫 번째가 화학 조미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화학 조미료 대신에 천연 조미료인 다시마와 표고버섯 가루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이제 더 감칠맛도 나고 시원한 맛도 나고. 두 번째가 찹쌀풀인데요. 보통은 갈아진 찹쌀을 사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밀가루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그렇지만 저희는 이쪽 찹쌀을 갖다가 물에 불려서 저희가 직접 찹쌀풀을 만들고 있거든요. 원재료들은 백 퍼센트 다 국내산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이 원료나 부재료 수급을 할 때 육안 검사를 사람이 직접 하는 이유가 이게 가공품이 아니다 보니까 품질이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이게 농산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벌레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꼭 확인이 돼야지만 김치 맛에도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. 이 속넣기 공정 자체가 기계를 통하고 자동화를 하다 보면 오히려 장기간 보관에는 역효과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람이 직접 이 손맛을 통해서 바르고 있습니다. 애터미 토굴 묵은지를 저희가 지금 숙성하는 기간이 약 한 십팔 개월 이상을 지금 숙성을 하고 있거든요. 저희가 지금 십팔 개월을 숙성을 해도 드셨을 때 아삭함이 아직도 유지가 되거든요. 그 시행착오를 거쳐서 일 년 반 정도 됐을 때 최상의 제품이 나온다. 그런 이제 저희가 결과물을 얻은 거죠. 안전하고 바른 먹거리를 저희가 만들어서 회원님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토굴 묵은지를 갖다가 드셔주시는 만큼 지역 농가, 어, 이 농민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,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